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구일 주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칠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마땅히 권위를 주장할 수 있으나 도리어 너희 가운데서 유순한 자가 되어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과 같이 하였으니 우리가 이같이 너희를 사모하여 하나님의 복음뿐 아니라 우리의 목숨까지도 너희에게 주기를 기뻐함은 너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 됨이라. 형제들아, 우리의 수고와 애쓴 것을 너희가 기억하리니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고 밤낮으로 일하면서 너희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였노라. 우리가 너희 믿는 자들을 향하여 어떻게 거룩하고 옳고 흠없이 행하였는지에 대하여 너희가 증인이요 하나님도 그러하시도다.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너희 각 사람에게 아버지가 자기 자녀에게 하듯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하노니 이는 너희를 부르사 자기 나라와 영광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심장을 나누는 심정으로. 오래전에 읽은 글입니다. 어떤 가족이 여행을 하던 중 큰 교통사고를 당했습니다. 누구보다도 일곱 살 아들이 위독했습니다. 응급수술을 받기 위해 수혈이 필요했는데 혈액형이 같은 사람은 다섯 살 여동생뿐이었습니다. 오빠에게 피를 줄 수 있겠냐는 말을 들은 여동생은 잠시 생각하다가 머리를 끄덕였습니다. 수술은 성공적으로 끝났고 아빠는 딸에게 말했습니다. 네 덕분에 오빠가 살았어. 딸이 조용히 아빠에게 물었습니다. 그런데 나는 언제 죽어요? 아직 어린 딸은 오빠에게 피를 주는 것이 자기 목숨을 주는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이 내용은 낮은 울타리라는 책의 사랑의 의미라는 주제의 글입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사월에 게재된 내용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바울과 실라를 통해 세워졌습니다. 민들레 씨앗이 바람에 날려가듯이 빌립보에서 매를 맞고 감옥에 있다 풀려난 두 사람은 데살로니가를 찾아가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전했습니다. 그 결과 많은 경건한 그리스도 사람들과 적지 않은 귀부인들이 바울과 실라를 따랐습니다. 하지만 그 모습을 본 유대인들은 시기하여 불량배들을 모아다가 패거리를 지어 시내에 소요를 일으키고 바울 일행을 잡으려고 했습니다. 신도들은 그날 밤에 바울과 실라를 베레아로 피하게 했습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내용이었죠.
이런 일로 바울과 실라는 두 가지 오해와 비난을 받았습니다. 사람들을 꾀어서 자신들의 욕심을 채우려 한다는 것과 위험을 피해서 도망을 쳤다는 것이었습니다. 이에 대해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한 뜨거운 심정을 밝힙니다. 바울과 일행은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고 밤낮으로 일하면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였습니다. 교회를 위해서라면 목숨까지도 기쁘게 내줄 마음이었습니다. 교회를 향한 바울과 실라의 마음은 자식을 사랑하는 부모의 마음이었습니다. 어린 자녀를 대하는 어머니의 마음이요 아버지의 마음과 같았습니다. 오늘 본문 십 절을 새번역으로 읽어드리면, 신도 여러분을 대할 때에 우리가 얼마나 경건하고 올바르고 흠 잡힐 데가 없이 처신하였는지는 여러분이 증언하고 또 하나님께서도 증언하십니다. 비록 사람들이 나의 진심을 알아주지 않는다고 해도 그럴수록 심장을 나누는 심정으로 사랑하는 것, 그것이 교회를 사랑하는 사람의 마음입니다. 나는 주님의 교회를 어떤 마음으로 사랑하고 있습니까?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음에도 때때로 우리는 흔들립니다. 나의 진심이 받아들여지지 않을 때 우리는 낙심합니다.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내어주시는 주님처럼 심장을 나누는 심정으로 교회를 사랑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